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마태오복음 전체에서 가장 극적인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당신의 수난과 부활을 처음으로, 그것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이걸 들었을 때 제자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자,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이야기는 정말 특별한 순간 바로 뒤에 이어져요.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던, 그야말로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던 순간이었죠. 제자들은 이제 메시아와 함께 영광스러운 날들만 펼쳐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환희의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메시아라는 존재가 제자들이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죠. 무슨 강력한 왕이나 해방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태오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정말 충격적이죠. 한번 들어보세요. 제자들 귀에 고난, 죽임, 그리고 되살아남이라는 이 단어들이 얼마나 낯설고 또 두렵게 들렸을까요? 하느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이 이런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드러난 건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수제자인 베드로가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즉각적으로 반응하는데요. 사실 그의 반응은 예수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충성심에서 나온 어쩌면 너무나도 인간적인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 밑바탕에는 메시아가 어떤 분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깊은 오해가 깔려 있었죠.
네, 바로 이겁니다. 제자들에게 고난받는 메시아라는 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개념이었죠. 그들이 기다려온 메시아는 로마의 압제에서 자기 민족을 해방시킬 아주 강력하고 영광스러운 왕이어야만 했거든요.
베드로의 반응은 아주 격렬했습니다. 마태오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은 그때 상황을 이렇게 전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들고 반박했다고 하잖아요. 스신의 말씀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그의 강한 저항과 인간적인 사랑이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의 절정입니다. 가장 아끼는 제자가 진심으로 자기를 말리는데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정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충격적일 만큼 혹독했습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와, 이 말의 무게가 느껴지시나요? 예수님께서는 그냥 베드로를 모욕하려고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었어요. 베드로의 그 생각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 생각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신 거죠.
여기서 걸림돌이라는 건 대체 무슨 뜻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반드시 가셔야만 하는 그 길, 즉 십자가의 길을 가로막는 모든 생각과 유혹을 의미합니다. 안타깝게도 베드로의 그 인간적인 사람이 바로 그 순간 하느님의 계획에 걸림돌이 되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의 이 엄한 꾸짖음은요, 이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갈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건 바로 인간적인 생각, 즉 사람의 일과 하느님의 생각, 하느님의 일이 얼마나 근본적으로 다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 관점은 완전히 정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죠. 사람의 일은 어떻게든 고통을 피하고 세상의 편안함과 성공을 좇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일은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서 구원이라는 더 큰 그림을 위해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하느님의 계획 안에서는 고난과 영광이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빼고 부활의 영광만 가질 수는 없다는 거죠. 이 둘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신앙은 단순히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십자가라는 그 고통스러운 길이 부활이라는 영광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마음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 바로 거기에 우리 신앙의 본질이 있습니다. 이 흐름을 보시면 아주 명확해집니다. 일 단계인 수난과 죽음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통과해야만 이 단계인 부활의 영광에 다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일 단계 없이는 이 단계도 절대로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네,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고 죽음 없는 새로운 생명도 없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 주시는 단호하고도 분명한 진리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여러 선택과 판단의 기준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어떻게든 고난을 피하려는 사람의 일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 아니면 더 큰 선과 하느님의 뜻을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지려는 하느님의 일을 따르고 있나요? 한번 깊이 성찰해 볼 문제입니다.